홍해야 어쩔시고 어쩔시고 할도 없다 홍해야 어쩔시고 할도 없다 철쭉 넘어 대추리 방송이 우리 밭에 나를 났네 홍해야 어쩔시고 할도 없다 홍해야 홍해야 나를 났네 홍해야 어쩔시고 할도 없다 홍해야 이월 삼월 우리 팽이 사월 오월 바닥 건다 홍해야 어쩔시고 할도 없다 홍해야 하자 끝에 어른들이 하루 모여 정답 온다 홍해야 어쩔시고 할도 없다 홍해야 정월 보름 달밟은 밤 술당갱이 신경난다 홍해야 어쩔시고 할도 없다 홍해야 어쩔시고 잘도 온다 홍해야.
강원도 철원 사랑합니다. 이런 뜨거운 반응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진짜 진짜 저희가 준비 안 했는데 옹해야를 다시 한번 다 같이 합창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옹해야 한 번만 신나게 다시 한 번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아!
홍해야 어쩔시고 어쩔시고 할도 없다 홍해야 옹해야 어절시구 옹해야 활동한다 옹해야 활동 넘어 옹해야 대출이 남놈이 옹해야 우리밭에 옹해야 알을 넣네 옹해야 헤헤헤 옹해야 어절시구 옹해야 활동한다 옹해야 시월달에 옹해야 우리 신고 옹해야 홍지 섣달 옹해야 아기 커서 옹해야 헤헤헤 옹해야 어절시구 옹해야 활동한다 옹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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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월 삼월 옹해야 우리 팽이 옹해야 사월 오월 옹해야 가장 큰다 옹해야 헤헤헤 옹해야 어절시구 옹해야 활동한다 옹해야 가장 끝에 옹해야 무슨 일이 옹해야 바로 모여 옹해야 정답은다 옹해야 헤헤헤 옹해야 어절시구 옹해야 활동한다 옹해야.
네, 감사합니다.
여기 여러분, 그 지금 해주신 분이 어떤 분이시냐면요, 케이비에스 국악대전에서 대상을 받으시고, 그리고, 어, 그리고 또 뭘 하셨죠?
네, 제삼십육 회 <laughs> 전국 가야금 대통령상 수상자이기도 하고요. 네, 현재는 한국예술종합학 한예종 전통예술원 교수로 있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국악을 정말 지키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음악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우리의 어떤 이런 여러 가지 문화예술이 계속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이어져 오는 것이 아닌가 싶어서, 우리의 것을 지키는 이분들이 바로 어, 문화유산 중에서 우리가 무형유산이라고 하거든요. 예, 무형문화유산, 인간문화유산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자체가 유산입니다. 그래서 어, 이 문화유산, 무형문화유산이 연주해 주신 우리 이선 대표님과 우리 임은비, 예, 가야토리 우리 단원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앵콜은 끝났는데요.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가야금 병창이 원래 국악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라고 그러면 아, 아시잖아요. 이게 가, 이게 연주를 하면서 음악을 부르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어, 제가 이제 감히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노래 엠알이 준비된 건 없어서 가야금을 조금 이렇게 몇 자락만 이렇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렇다면 저희가 마지막에 아껴뒀던 엠알이 배 띄워라를 한번 불러드리도록.
엠알 아 하나 있나요? 어, 어떨까요?
네.
제가 원래 이렇게 앵콜을 더 주문하는 것은 굉장히 안, 원래 좋은 건 아닌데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너무나 환호, 어, 너무 좋아하시고 그래서 국악을 정말 사랑해주고 우리 이선 대표님을 우리 사랑해달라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앵콜을 청해봅니다. 어떻습니까? 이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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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선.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배 띄워라도 아시는 분들은 같이 한 번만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헌님네야 애 띄워서 어서 가자. 동서남북 바람이 언제나 기다리라 그리고 달이 뜨니 이때가 아니냐. 애 띄워라 애 띄워라 아이야 헌님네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바람이 안 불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려라. 강건너 던질 때는 알아서 기다리야. 그리고 서럽다고 울기만 하냐. 아! 아! 예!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꽃님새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동서남북 바람 불 때 언제나 기다리랴. 우리 꿈 아니느니 이때가 아니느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꽃님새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바람이 안 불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려라. 강건너 던질 때는 앉아서 기다리야. 그리고 서럽다고 울기만 하냐. 아! 배 띄워라 배 띄워라.
네. 아니, 노래는 끝났는데 정말 아, 그러니까요.
아, 여기서 밤새웠어도 좋겠어.
네.
나 집에 서울 안 가도 괜찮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안 돼. 그거는 안 되고 일단은 원래 서양 그 혹시 음악 예술의 전당 이런 데 가보신 분 있나요? 네. 가면은 서양 음악을 하면 세 번 막 박수 왔다 갔다 하거든요. 저희는 두 번 정도는 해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것을 지켜나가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세계 일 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것을 소중하게 지키는 우리 두 인간 문화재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들어오시죠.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네. 네. 최근에 단독 콘서트도 이렇게 얼마 전에 또 서울에서 하시고 굉장히 대단한 분이시고요. 티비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분인데 오늘 또 저희가 철원에 특별히 모셔봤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 국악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선 가야토리 많이 기억해 주시고 철원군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노동당사도 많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